스타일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음, 제가 기장을 긴 편을 좋아해서 조금 기장이 좀 긴데 옆이, 옆이나 뒤가 좀 잘 안 뜨게?
네. 네. 잘 안 되게?
네,
어, 그러면 약간 긴 기장에서 좀 이쁜 스타일은 약간 리프 스타일이거든요.
네,
리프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끝에만 C컬에 약간 컬 주고 위에 볼륨감 세워가지고 약간 가르마 스타일 긴 느낌의 버전을 리프 스타일이라고 해요. 그리고 뒷머리 좀 길어서 이제 목 안에 감길 수 있게 그런 스타일인데, 오늘은 그러면 좀 이렇게 리프 스타일로 해가지고 도와드릴게요.
네.
혹시 언제 마지막으로 펌 하신 적 있을까요?
펌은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일 년 넘으셨고, 그때 펌 혹시 어떤 거 하셨어요?
네. 그때도 리프펌 했었던 거,
리프펌? 리프펌은 아이롱 펌으로 하셨어요? 아니면 일반 펌으로 하셨어요?
일반으로 했던 걸로 기억해요.
일반 펌? 음, 오늘 도와드릴 거는 이제 아이롱 펌인데, 아이롱 펌은 이제 열펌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일반 펌과 다르게 컬이 이제 건, 좀 건조한 상태에서 들어가고 좀 이런 부시시한 걸 매끈하게 잡아주면서 끝에 컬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 펌과 다르게는 좀 유지력이 좀 더 올라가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롱 펌으로 해가지고 시술 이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아, 리프 스타일에서는 거의 약간 two block 느낌처럼 단차를 주기는 해요. 그 단차를 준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one block으로 연결되었을 때 지금같이 이렇게 삼각형처럼 볼륨이 쌓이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기장만 줄이고 연결한 상태에서 다음 펌 들어 컬을 들어가면은 길이 단차가 적기 때문에 컬을 넣었을 때 얘네가 층으로 이렇게 쌓이듯이 나와가지고 조금 더 옆을 부하게 만들기는 해요. 그래서 거의 기본적으로는 세미 리프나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는 다 그 two block 느낌을 좀 짠 단차를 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C컬 넣으면 좀 더 이쁘거든요. 대신에 이제 요즘같이 너무 two block 느낌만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이렇게 기는 건 아니고 약간 요게 단차를 좀 더 짧게 짧아서 윗머리랑 구렛나루랑 길이감은 연결감이 있어 보일 정도의 기장감만 정리를 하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two block으로 살짝 정리하고 다음 펌 들어가는 건 괜찮으세요?
네,
음, 그러면은 조금 단차를 줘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런 라인 있죠. 이런 라인은 윗머리 연결되게 기장은 유지를 할 건데 요 중간 부분이 길고 나면은 너무 볼륨감이 쌓이고 좀 약간 불필요한 길이기는 해요. 요 부분만 조금 절반 이상만 잘라놔서 이게 다음 펌식으로 해가지고 리프 스타일로 할게요. 음. 많이 뚱뚱해요. 이 뒷머리도 좀 깔끔하게 슬림한 느낌으로 할까요?
네,
슬림하게 하게 되면은 요 중간 부분 있죠. 얘네들이 머리를 뚱뚱하게 만드는 요인이고 얘네가 불필요한 요인이에요. 얘네를 좀 많이 잘라놔야지만 좀 슬림하게 들어가거든요. 약간 슬림한 느낌으로 해서 들어갈게요.
네.
nape 기장감 혹시 괜찮으세요?
어떤 기장감이요?
어, 여기 nape 길이요. 요 길이는 좀 잘라드릴까요? 아니면 요 지금 길이가 마음에 드세요?
조금만 다듬어 주세요.
그러면은 살짝만 연결될 정도만 정리할게요.
리프컷이라는 거는 약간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덱스머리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거의 덱스머리와 가까운 정도고, 리프는 약간 나뭇잎 같은 명칭을 써서 리프라고 하거든요.
네네.
어, 그래서 조금 더 목을 감쌀 수 있게
음,
정리하는데, 리프는 제일 중요한 거는 뒷머리가 무게가 얼마나 슬림한지, 그리고 위에 볼륨이 얼마나 연결 잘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 그게 호불호가 갈리긴 하는 것 같아요.
밑이 가벼워야 된다는 거는 그러면은 밑에서 층을 좀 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니, 좀 더 과감하게 층을 내야지 리프가 예쁜 것 같아요.
음,
뒷머리는 이제 너무 뚱뚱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단점이 통통해져가지고 옆에 목에 감기든 그런 목의 라인이 깔끔해 보이지 않아서 안 예쁜 경우가 많기도 해요. 그래서 최대한 nape의 길이는 건들지 않되 occipital bone 위에서 백 부분, 이 부분의 모량이라든지 좀 더 길이를 레이어층을 확실히 많이 내가지고 슬림한 부분의 라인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이쁘죠.
요즘 리프 자르시는 분들 엄청 많이 계시잖아요.
네.
대체적으로 다들 펌을 좀 하시는 게 손질하기가 좀 편하시죠?
어, 펌을 하면 좋은 거는 불필요한 부분을 좀 커버가 되니까 손, 아, 고객님이 손질했을 때는 많이들 커버가 되죠. 그리고 약간 뒷머리 다운 펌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레이어층을 냈는데도 볼륨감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볼륨 자체가 통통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슬림하게 원하시면은 뒷머리 다운 펌도 같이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아, 오히려 뒷머리도 볼륨이 너무 많이 산다고 이쁜 건 아닌가 보네요.
그쵸? 너무 많이 살게 되면은 통통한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약간 슬림하고 위에만 볼륨감 있게 원하시는 분들은 감겨야 되는 목선이 통통해져 있으면은 전체적으로 뚱뚱한 느낌이 만들어져서 약간 뒷머리 이런 뿌리 부분 살짝 눌려가지고 슬림하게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음,
이렇게 쓸 때는 옆머리 많이 부하거나 불편하진 않았어요?
좀 많이 부어서 혼자 스타일링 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 불편하죠? 음.
선생님 오늘 리프컷하고 세미 리프컷의 차이 좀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어, 리프랑 세미 리프 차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기장감의 차이기는 하거든요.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네네.
예를 들어 세미 리프는 정말 말 그대로 짧은 느낌이기 때문에 리프가 너무 길어서 눈에 찔려서 불편하신 분들은 약간 엣지 스타일을 살짝 길게 해가지고 눈의 선에 맞춰서 해서 약간 리프 느낌을 살짝 짧은 버전으로 정리하는 거고, 리프 같은 경우는 눈보다 길게 해가지고 좀 더 이게 가르마의 흐름을 타면서 약간 귀를 넘기듯이 하면서 목, 뒷목 같은 경우는 좀 더 목 안을 감싸게 하는 게 리프거든요.
음.
근데 그 리프가 너무 길이가 너무 길어서 불편하거나 아니면은 목을 너무 감추는 거가 안 예쁘신 분들은 세미 리프 같이 해서 기장을 줄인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한 상태에서 리프 스타일 보여주는 걸 세미 리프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고 있죠.
아, 아니, 이 세미라는 말이 붙으면은 사람들이 조금씩 차이를 느끼긴 하는데 잘 어떤 차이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two block도 semi two block 이런 말 나오는 것도 너무 인위적이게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너무 짧게 자르면은 뚜껑머리처럼 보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살짝만의 단차를 주겠다는 의미로 세미라는 단어를 쓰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세미를 많이 쓰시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디자이너들끼리는 서로는 이제 이야기하면서 알지만 이제 고객님들 좀 많이 모를 때가 많긴 하죠. 가르마는 오 대 오로 하세요? 아니면 좀 나눠서 하세요?
그대로 할 때도 있고 살짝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있고.
어.
보통 리프컷 같은 경우에는 파마를 해야지 편하잖아요.
네.
근데 모든 분들이 다 파마를 하진 않으니까 파마를 안 하셔도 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네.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은 조금 반곱슬? 반곱슬인 분들은 컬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 분들은 드라이로만 해서 해결은 할 수 있지만 모질이 부시시하거나 하면은 펌은 하셔야 돼요. 좀 더 깔끔하게 원하시면.
음, 지금 고객님도 보면 영상에는 많이 안 나오는데 좀 가까이 잡으면은 약간 부시시한 곱슬기가 많이 있으세요.
네, 맞아요.
네.
꼬불꼬불한 거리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깔끔하게 이쁜 리프 스타일 원한다 그러면은 좀 더 결 잡을 수 있게 펌을 같이 하시면 좋으시고, 거의 약간 이제 끝에 부분이 컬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질이면은 거의 스타일링으로 해결이 가능은 하세요.
음.
대신에 직모 같은 경우는 너무 빳빳하기 때문에 그게 드라이했을 때 좀 불편하다 하면은 아이롱 펌으로 시술을 같이 해주시는 게 제일 이쁘죠.
리프 컷만 했을 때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리프 컷 했을 때 주기는 사람마다 자라는 속도가 다른데 거의 불, 손질했을 때 불편한 부분이었을 때 오는 게 좋은데, 거의 기본은 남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은 다듬으러 오는 게 제일 베스트기는 하세요.
한 달 정도로.
리프는 긴 스타일이긴 헤어도 옆에랑 뒷머리에 자라나는 게 귀 라인이 지저분하게 만들다 보니까 그 부분이 스타일링 했을 때 불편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다듬을 정도로 기장 정리하러 오는 게 제일 베스트죠.
음, 그러면 일반 남자분들이 보통 컷하는 주기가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된다고 보면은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거의 비슷한데 그래도 짧은 머리신 분보다는 길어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 오기는 하시죠.
음.
전체적인 윗머리 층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내면은 아이롱 펌 했을 때 많이 지저분해질 수 있어서 정말 끝부분만 살짝 정리하고 이 상태에서 자, 무게감을 살짝 제거한 다음에 바로 펌 먼저 들어갈게요. 기장감 혹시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음. 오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펌 들어갈 거고 다음 펌은 옆머리만 누를 건데 옆머리는 기장감이 있기 때문에 약간 리프 스타일에 맞춰서 들어갈 거거든요. 옆머리는 그냥 일직선 누르는 게 아니라 리프는 약간 귀를 살짝 넘기듯이 타기 때문에 이런 귀에 걸치는 거는 위에 넘기면서 하면서 아이롱 리프 스타일로 다음 펌 디자인 할 거고, 뒷머리는 곱슬인데 잘 감기는 머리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뒷머리 다음 펌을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끝에 머리는 이제 곱슬기가 있겠고 부시시하기 때문에 약 처리해서 조금 부시시한 거 잡는 방향으로 해서 시술 들어갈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원터치로 들어간 거라 전과정을 안 찍고 연화 볼 때 테스트 보는 기준이 따로 있어요?
기준이요? 기준은 로트 테스트 보거나 아니면은 머리를 묶어서 보기는 해요.
아, 매듭 지어서요.
네. 머리를 당겼을 때는 약간 페이크가 있는 경우도 있고 모질에 따라서 그 쉽게 잘 늘어지는 모발이 있어서 최대한 머리를 묶어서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음,
이렇게 묶었을 때 얘네가 안 움직이고 있으면 백 퍼센트고 살짝씩 움직이면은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장력을 이용하는 거네요.
어, 그쵸. 얘네가 얼마큼 끊어져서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에 따라서 연화가 나왔는지 판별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움직여가지고 한 오 분 정도 뒤에 머리 헹구고 그다음에 이제 펌 와인딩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헹구고 나서 볼게요.
네.
아이롱 롤링 하실 때 보통 몇 미리 사용하세요?
저는 주로 십팔 밀리미터에서 이십 정도 해요.
아, 뭐 기장이나 모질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모질에 따라 바뀌긴 하는데 거의 남자 머리 짧다 보니까 그 이상으로 하게 되면은 결과물 나왔을 때 다 컬이 늘어지게 나와가지고 안 예쁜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더 컬이 잡히려면 한 그 정도 미리수로는 들어가야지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가볍게 볼륨 매직기로 좀 잡은 다음에 롤링하는.
네. 왜냐하면 반곱슬기가 있으셔가지고 한번 결을 잡고서 해야지 아이롱 할 때도 매끄럽게 나오고, 결을 안 잡고 들어가면 단점이 부시시한 채로 나와요.
아, 그냥 아이롱 펌으로만 들어가도.
네.
아, 이건 어떻게 보면 노하우네요.
저 많이 해보고 느낀 거긴 하지만 솔직히 아이롱 펌이라 해서 아이롱 기계로만 해결할 수 있는 모질들은 백 퍼센트 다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있을 때는 같이 들어가죠. 너무 뜨거우시면 얘기해주세요.
네.
예전에 비해서 아이롱펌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더라고요.
네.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숙련 기간이 좀 어떤 편이에요?
숙련도요?
네.
숙련도는 막 그렇게 어려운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미세하게 롤링 작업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동작의 힘이랑 손가락마다 힘이 좀 들어가야 돼서 처음엔 조금은 하다가 좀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연습을 좀 많이 한 다음에 실전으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아, 그쵸. 연습 없이 하게 되면은 롤링이 잘 안 돼가지고 머리가 계속 한 곳에 머물면은 과하게 열이 들어가고 데미지를 많이 받으면은 탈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기 때문에 그런 작업 때문에 한 번씩은 같이 가발로라도 연습을 같이 해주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제 롤링 다 끝난 다음에 한번 볼게요. 아이롱 롤링은 다 끝나신 거죠?
네. 머리 끝나고 전체적으로 한번 봐서 뿌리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한번 확인하고서 이제 주마 들어갈 거예요.
아, 머리 방향까지도 다 확인해야 돼요.
네, 왜냐면 아이롱 펌 했을 때 제일 문제점인 거는 아이롱 잡은 것 때문에 뿌리 방향이 꺾여 있으면 꺾인 채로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은 꺾이지 않았는지 아니면 컬이 너무 과해서 좀 너무 휘어질 것 같은지 확인하면서 재정비해주고 나서 중화를 하면은 좀 더 이뻐요.
아, 중화는 어떻게 들어가요?
중화는 물중화로 들어갈 거고, 샴푸실 말고 앉아서 한 번씩 어디는 휘어지는지 아닌지 확인도 해야 돼가지고 앉아서 들어갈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중화는 다수인데 거품 중화로 들어갈 거예요.
중화할 때도 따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중화할 때 신경 쓰는 부분은 어, 한 번씩 빗질하면서 결을 정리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한 중화를 해서 고객님 얼굴이나 손에 흐르지 않게만 조심해주는 걸 추천해요.
음,
아이롱펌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너무 C컬 이상으로 만들게 되면은 많이 휘어지고 손질할 때도 어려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거의 웬만하면 J컬로 들어가거든요. J컬이나 C컬 정도 하고 그 이상 너무 웨이브 지게는 안 하는 편이에요.
음. 그럼 웨이브가 좀 있을 때는 일반 펌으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만약 웨이브 펌, 웨이브한 느낌이라든지 좀 더 wet한 윤기나는 위험 그런 걸 원한다 하면은 일반 펌 쪽으로 가는 게 맞기는 해요. 근데 이제 리프지만 자연스럽게 C컬만 드라이한 것처럼 느끼고 싶다 그러면은 시스루 댄디 아이롱펌이나 시스루 댄디 스타일처럼 아이롱펌으로 해주는 게 좋죠.
아, 음,
대신에 웨이브한 느낌 원하면은 일반 펌 쪽이 제일 좋기는 해요.
자연스러운 느낌 원할 때는 아이론펌이 훨씬 낫고.
네.
음, 알겠습니다.
우선 빗질 한번 해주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나왔을 때 옆머리랑 뒷머리는 꺾인 채로 나오기 때문에 정리 안 하고 말리게 되면은 머리가 꺾여서 나올, 말려지기 때문에 웬만해선 빗질 한번 정리해주고 나서 머리를 말려주면 되고, 아이론펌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반 펌과 다르게 늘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막 털어서 먼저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네.
우선 머리 다 털고 보여드릴게요.
컬은 어떻게 잘 나왔어요, 선생님?
네, 컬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럼 한번 말려볼게요.
네.
그래서 머리 말릴 때는 옆머리보다는 옆머리, 뒷머리, 옆에 뒷머리 먼저 덮어 다 말린 다음에 위에 말려주면 좋고, 뒷머리 말릴 때는 좀 더 당기는 거 원하면은 머리 말렸을 때 조금 더 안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가 안으로 안 씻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안으로 넣어서 해주시면 되세요. 네. 마무리 같은 경우는 컬은 잘 나왔어요. 대신에 내가 막 털고 나서 말려, 그 머리 말려도 얘네가 일자로 쭉 뻗지 않고 그대로 되거든요. 열펌 같은 경우는 드라이를 하면 할수록 컬이 살아나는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 말렸을 때는 그 자연스럽게 손빗질 해도 돼요. 대신 손빗질 하면서 머리는 정리는 이쁘게 해줘야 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다 같이 C컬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충 말리다 보면은 C컬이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프 스타일은 손빗질 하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음, 네.
그래야지 지금 이렇게 안 했을 때랑 차이를 보면은 옆에 깔끔하게 연결성 있게 C컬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반대쪽 보면은 막 말리다 보면은 연결성 없이 흐트러진 경우가 있어요.
음,
리프는 깔끔하게 원하면은 조금 더 손빗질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네.
하고 그다음에 약한 바람으로 앞머리 볼륨 이쁘게 살아났거든요. 대신에 앞머리 여기서 한번 가운데를 꼬아서 릿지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릿지를 잡아주고 그다음에 뒷방향으로 한 번씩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고객님 같은 경우는 앞머리로, 앞머리가 앞으로 나오는 머리이기 때문에 리프 스타일 했을 때 얘를 한번 모양을 잡아줘야지 좀 더 깔끔하고 이뻐요. 그래서 열을 주고 식히고 식히고 해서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은 볼륨감 좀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음,
이렇게 해서 관리해주시면 돼요.
네.
어, 엄청 부드럽게 잘 살았네요.
음, 네.
컬 느낌이 엄청 자연스러워요.
다행히, 음. 다행히 고객님이 반곱슬 모질이어가지고 컬 같은 경우는 늘어지지도 않고 잘 나오는 타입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C컬이 잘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아까 이쪽 보면은 bushy한 느낌이 좀 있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볼륨 매직기로 잡고 아이롱으로 롤링 하니까 bushy한 느낌이 싹 잡히면서도 컬이 걸렸어요.
네. 음. 어, 맞아요. 부시시한 좀 잡혔고, 약간 잔머리 같은 경우는 그 전에도 숱을 치거나 하면서 자라난 머리 때문에 잔머리가 있을 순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은 컬크림이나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차분하게만 넣어주시면 돼요.
음.
리프펌 이 앞머리 볼륨도 굉장히 중요하네요.
음, 네, 맞아요. 아, 잠깐만 한번 빼드릴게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손빗질만 하면은 따로 드라이를 댈 필요가 아예 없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손빗질만 해서 안으로 잘 넘어가게만 해주면 되고, 머리 자체도 최대한 뻗치지 않게 안으로 감쌀 수 있게 와인딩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빗질해서 한 번씩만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음.
옆에는 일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